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를 모아 모아 모아서 정리해드리는 여의도 정리맨 여정입니다. 자, 근로 자녀 장려금 신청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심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고요. 또한 내가 근로 자녀 장려금을 기간 내 신청하지 못하셨던 분들 기한 후 신청 방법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자, 먼저 홈택스에 가보시면 되겠고요. 홈택스에서 당연히 로그인을 해주십니다. 자, 로그인 하신 다음에 뭐 많이들 물어보세요. 저는 보통 공동 금융인증서를 많이 쓰는데 간편인증도 간편합니다. 정말 카카오톡 간편인증을 미리 신청하신 분들 바로 가능하니까요. 한번 로그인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름이 뜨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마 소상공인 분들이 제 방송을 많이 보시는데 개인으로 가셔야 됩니다. 개인으로. 자기 이름이 나와줘야 돼요. 서로 다릅니다, 이게. 그래서 로그인 해주시고 그 다음 확인하시고 가운데 보시면 근로자녀 장려금 심사 진행사항 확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해 주시겠고요. 그러면 귀속연도가 나오는데요. 지금 받는 게 작년 겁니다. 그래서 2020년 체크해 주시고 조회하기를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진행사항이 쭉 나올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뭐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신청 내역이 없다고 나오는 거고, 신청하신 분들 되면 여기에 진행 사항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세요. 예, 간단합니다. 그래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진행하는 데 어디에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세요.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에 신청 중, 계속 신청 중으로 뜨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미 심사 결과가 끝났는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확인하냐면, 자, 홈택스 가셔서 민원증명 가보십니다. 민원증명, 근로장려금 수급사실 증명. 자, 다시 민원증명, 근로장려금 수급사실 증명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는 자기 개인정보 쓰시고요. 과세기간은 당연히 이제는 2020년이죠. 작년 거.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사용 용도는 중요치 않습니다. 어차피 확인하러 가는 거기 때문에 관공서 체크하시고 뭐 공개 다 체크하시고 신청하기 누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왜 말씀드리냐면 이미 결정이 됐는데 전산상에 이게 진행 중 계속 떠 있은 분들이 상당합니다. 이게 작년에도 그랬고요. 계속 그런 경우가 있는데 내가 아직도 진행 중이라 뜨신 분들은 요거 한번 눌러주시면은 사실 증명원을 한번 발급해 보시면은 나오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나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받아야 되는데 내가 그거를 이제는 못 받았다, 신청을 못했다 하신 분들이 있죠. 신청을 못했다고 하시는 분들은 기한 후 신청이 있습니다. 기한 후 신청하는 방법 정리해 드릴게요. 자, 홈택스 가신 다음에 오른쪽에 가보시면, 지금 가보시면 근로장려금이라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복지 이음이라고 해서 근로자녀 장려금 있어요. 체크해 주시고요. 간단합니다. 여기 가보시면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나오시는데요. 일반 여기 정기, 지금은 반기 아니에요. 반기는 9월부터 신청 들어갑니다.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조만간 신청을 받습니다. 반기. 지금은요, 정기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자, 요거를 기한 후 신고할 겁니다. 기한 후 신청 못 하신 분들 일반 신청하기 하시면 돼요. 간편 신청은 안 되고요. 일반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그러면서 이제 계속 뭐 체크 체크 나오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그냥 본인 개인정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제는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안 되시는데, 그러니까 안 되신 분들이 좀 있으시죠. 기준 자체가. 그러니까 왜 나는 안 되냐 많이 물어보셔갖고 정리를 해드리면은, 일단 재산 합계액이 2억 원 미만이어야 됩니다. 근로장려금 같은 경우에는. 단독 가구는 2천만 원, 혼자 버는 가구, 호벌이 같은 경우는 3천만 원, 맞벌이 가구는 3,600만 원 이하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 미만이어야 됩니다. 미만. 이해되시죠? 그래야지만 근로장려금 대상이 되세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는 왜 안 되냐 물어보셔갖고요. 기준이 그렇다. 특히 이제 재산 2억 원 미만이기 때문에 정말 어려우신 분들에게 드리는 거거든요. 단독 가구 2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겠고, 자녀 장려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호벌이와 맞벌이 상관없이 총소득 금액이 4천만 원 미만인 부양가족이 있는 만 18세 미만의 자녀가 있는 1인당 50만 원에서 70만 원 지원받는 제도인데, 재산 합계액이 마찬가지로 이것도 2억 원 미만입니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많이들 이제 안 되신 분들 그러니까 많죠. 그래서 나는 왜 안 되나요? 이거 그냥 굳이 질문이 필요 없는 게 요 기준에 맞추시면 돼요. 내가 여기에 맞는지 안 맞는지. 그죠? 그래서 조건만 맞으면 신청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보통 5월에 신청을 합니다. 근데 그때 못 하신 분들 아마 다 하셨을 텐데 혹시나 해서 못 하신 분들은 일반 신청하기, 여기 말씀드린 대로 기한 후 신청하시면 돼요. 기한 후 신청으로 하시면 되니까 지금이라도 혹시나 내가 조건이 되는데 신청을 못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이게 근로자녀 장려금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큰 이슈는 아닙니다, 사실. 원래 나오는 금액 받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게 결정이 됐다는 거지, 뭐 지금 막 신청해야지 받는다 뭐 이런 건 아니니까 그냥 내가 신청했던 거 어떻게 됐는지 그 확인하러 가는 거라고 이제 정리해드리면 되겠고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는 궁금증이 해소됐었을 거라 보고요. 궁금한 사항은 또 질문 남겨주시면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의도 정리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